그 마은혁 재판관 구인 체제로 갈 수 있을까요? 이월 사일까지?
이월 삼 일 날 아마 선고를 하게 되면 위헌 선고를 하게 되면 최상목 대행이 바로 임명해야 됩니다.
그런 것 같죠, 지금? 만약에 임- 임명을 최상목 대행이 하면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.
네.
이번에 헌법재판소 결정이 나면 임명을 할 것이라고는 생각은 합니다만은 그렇죠.
직무유기죠. 안 하게 되면요.
최악의 경우에 만약에 안 하게 되면 이제 뭐 형사고발까지 되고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된다고 생각합니다만은, 그런데 이번에 헌법재판소 권한쟁의 심판을 할 때 그 주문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?
네.
뭐뭐 하라 이렇게 하는 그 주문, 그걸, 그걸 똑같이 한 게 청구 취지 우리가 뭘 바랍니다 이렇게 했는데, 주의적으로는 그러니까 마은혁 재판관이 헌법재판관의 지위에 있음을 확인한다 이런 식으로 주문을 지금 신청을 했어요. 가장 세게 결정을 내리는 건 그렇게 주문을 내리는 거예요.
그냥 재판관 지위를
그러면
어,
인정해버리는 거예요.
그러면 임명이 없어도 임명하는 행위가 없어도
헌법재판소 결정으로. 그냥 재판관이
아,
이미 마은혁 재판관이 헌법재판관 인정을 하는 그런 결정을 할 수 있고,
돼버리는 겁니다.
아.
근데 근데 저는 그렇게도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미 아직까지 그런 불법 사태 계속해서 해왔잖아요. 이건 그렇습니다.
대행이 지금 두 명이나 연속으로 임명을 지금 두 달 넘게 안 하고
예. 예.
네.
있으니까 우리가 헌재가 이렇게 판결하더라도 안 할지 모르니까 어,
그렇죠.
헌법재판소 입장에서는 헌법 위반 상태를 그대로 두는 것은 말이 안 되는
그렇죠.
음, 어, 그렇지.
거거든요. 헌법 위반인 걸 인정했으면 당연히 그거는 나와야 되는 결정이거든요.
그렇죠. 음. 사실 네, 뭐 정확히 말하면 공식 지위를 부여하는 그런 결정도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네.
윤석열과 함께하며 위헌을 자행하는 최상목에게 처벌이 있기를. 영상이 더 많이 공유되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